자, 플레이됩니다.
뒤를 빼!
뒤를 빼!
뒤를 빼!
뒤를 빼!
가운데 뒤. 그렇지. 주지마, 주지마, 그렇지. 주지마, 주지마.
야,
나이스.
나랑 똑같아.
야,
아.
올라가.
강수가 커피 한 잔 주봐. 커피 한 잔 주봐.
하면서
아니, 저기 있네. 아니야, 진짜 아니야, 아니야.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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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아니, 아니, 아니.
간다, 간다.
그냥 가, 그냥 가, 그냥 가.
빨리 주고, 빨리 주고, 빨리 주고.
가.
안 낀다.
야, 커, 여기 커. 나이스. 나이스, 나와. 나와.
가운데, 가운데.
Good. 나오자. Good. 가, 올라가, 올라가. 맡기고 가, 맡기고 가. 가운데.
가요.
늦어, 늦어. 좋아, 버려.
와.
가자.
안 돼, 안 돼, 안 돼.
괜찮아, 안 괜찮아.
<laughs> 자, 김남진 잡았습니다. 패스. 최은성. 김남진 다시 잡고. 자, 곽효견에게 밀었습니다만 미치지 못하고 다시 허연수 잡아서 뒤로 뺍니다. 이성훈. 자, 이성훈 다시 잡았습니다. 갑니다. 자, 올라가는 골. 자, 패스. 자, 김남진 밀어준 골. 재은광 잡아 들어갑니다. 슛! 아, 다시 슛! 아, 슛! 아, 곽효근 슛까지 갔습니다만 빗나가고 맙니다. 자, 허연수 공 잡습니다. 아, 길이었어요. <laughs> 다시 밀어준 골. 곽효근. 곽효근 갑니다. 빼냅니다. 밀어주고. 자, 최은성 다시 잡고. <coughs> 아, 슛! 아우!
애들 교육 좀 시켜. 애들 교육 어른 좀 넘기라고.
<laughs> 자, 다시. 아, 좋아요. 임마누엘 투팀. 아, 뺏겼어요. 자, 올라갑니다. 자, 뒤로 내준 골. 자, 보지 않아요? 가요. 자, 갑니다. 자, 밀어준 골. <coughs> 아, 뒤로 뺏겨. 다시 최은일. 와, 다칠 뻔 알았어요. 자, 최은일 밀어준 골. 좋아요. 허연수. 아, 골킥 가로채 갑니다. 골킥 박병호. 다시 뒤로 내준 골. 아, 헤딩 머리 됐습니다만 위험했어요. 구도원이 뒤로 내준 골. 다시 임마누엘 2 길게 밀어줍니다.
허연수! 아, 박병호! 다시 김남진 밀어준 골. 최영강 밀어준 골. 다시 최현성 잡습니다. 길게 올리고, 아, 다시 좋은 찬스. 아, 다시 김건 슛! 골이! 아, 멋지게 슛했어요. 아, 다시 김건 슛! 골이! 아, 멋지게 슛했어요.
저기 동일교회 목사님 와서 기도해줘야 된대.
<laughs>
기도해줘야 된대.
자, 재훈 목사님이 발로 까버렸어요. 재훈.
내가 이렇게 일으키면서 살짝 안수했어.
자, 김건 목사님 멋진 슛을 했어요. 자, 플레이 된 골. <coughs> 자, 임마누엘 2. 자, 밀어준 골. 재현일 공 잡습니다.
왜 여기가 없어?
자, 다시 밀어준 골. 자, 다시. 아, 올려줬습니다만. 아, 걸렸어요. 다시 임마누엘 공 잡서 올라갑니다. 오, 무섭습니다. 무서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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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요. 오, 빼준 골! 곽혁원 슛! 오, 골킥 쳐냅니다.
그래서 발목 있는 거 신으라고 하는 거야.
자, 다시 공 코너킥 맞고 올라옵니다. 공. 자, 올라왔어요. <laughs> 김건 목사님 멋지게 찼네요. 다시.
아, 최현성 다시 공 잡아요. 최영광, 최현성에게 최현성 뒤로 내줬어요. 좋습니다. 자, 늦어요. 곽효근 목사님 공 잡습니다. 곽효근. 아, 공 갖고 헤매고 있어요. 아, 밀어준 골. 아, 최현성. 자, 최영광에게 최영광 다시 밀어준 골. 아, 앞에서. 아, 타이밍 안 좋았어요. 다시 임마누엘투. 길게 밀어준 골. 자, 임마누엘투 올라갑니다. 자, 임마누엘투 올라와요. 아, 빠지지 않습니다. 다시. <laughs> 최영광 빼냅니다. 다시 최현성. 자, 곽효근에게 밀어준 거, 아, 걸렸어요. 다시, 발에 걸렸습니다. 예, 반칙은 아니에요. 아, 땡골 던지기. 자, 임마누엘투 다시 올라갑니다. 자, 올려준 골. 최현일. 아, 어현수 공 잡습니다. 아, 뒤로 내준 골. 구도원. 아, 가운데 밀어줬어요. 좋습니다. 아, 사이. 아, 슛이냐? 아, 연결해줬어요. 밀어줬어요. 슛! 아, 박빙호 골킥 잡아냅니다. 자, 박빙호. 자, 이성훈에게. 이성훈 길게 밀어준 골. 다시 이성훈. 자요. 재훈, 재훈. 재훈, 재훈 올라갑니다. 아, 가운데 빼줬어요. 김권. 아, 못 잡았어요. 아, 놓칩니다. 좋은, 좋은 패스했는데요. 다시 임마누엘투 올라갑니다. 임마누엘투. 자, 올라가고 있어요. 아, 길게 빼준 거 허연수. 찬스 맞습니다. 아, 남진 선수한테 뺏겨버리고 말았네요. 아쉽네요. 아, 박빙호. 아, 이성훈이 올라갑니다. 다시 최영광 밀어준 골 곽효근. 자, 올라갑니다. 자, 곽효근 밀어준 골 다시 재훈, 재훈. 가, 예, 뒤로 내준 골. 다시 이성훈. 이성훈 길게 내준 골.
아니, 해설을 해요, 해설. 수비를 저기 아나운서를 하지 말고.
아, 좋아요. <laughs> 아, 뺏겼어요. 아, 원두 뺏겨버렸어요. 다시 임마누엘 투 올라갑니다. 아, 좋아요. 올라갑니다. 오, 멋있어요. 누구야? 샤, 아, 박비호 막았어요. 어, 좋아요. 어, 남진, 남진, 남진. 남진 밀어준 골. 은성이 자 올라갑니다. 아, 멋지게 막았는데요. 길게 밀어준 골. 최영강 등 맞고 다시 올라갑니다. 아, 멋있어요. 아, 갑니까? 아, 좋은 거 놓쳤네요. 김관. 아, 갑니까? 아, 좋은 거 놓쳤네요. 김관. 아, 연결이 좋았는데요. 좀 늦었어요. 다시 임마누엘 투 골킥. 자, 길게 밀어준 골. 자, 아, 뺏겼어요. 구도원이. 자, 곽혁은, 곽혁은, 곽혁은 치고 들어갑니다. 들어갔어요. 아, 밀어주고 다시 패스. 최은상. 아, 저 어디로 갈 거인가? 자, 재훈. 아우, 놓쳤네요. 재훈, 재훈. 퇴장감이에요. 다시 임마누엘 투. 자, 임마누엘 투 다시 올라갑니다. 자, 밀어준 골. 아, 예, 예. <laughs> 뺏겼어요, 다시. 다시 임마누엘 투 다시 잡아냅니다. 밀어준 골. 아, 다시 한번. 재영강 밀어주고, 재훈, 김건. 아, 혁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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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샷! 아, 빗나갑니다. 김건. 아, 혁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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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샷! 아, 빗나갑니다. 아, 오리발인가 본데요? 공이 빗나가게.
아, 심판 시간은 보고 있는 거야?
<laughs> 저기 심판이 저기 있어요. 자, 임마누엘 투 다시 올라갑니다. 자, 임마누엘 투 길게 골키퍼 올려준 골. 아, 잡아내고요.
재훈 재훈이가 뺐는데요. 아, 다시 한번 올라갑니다. 좋아요. 최은성 빼내고요. 임마누엘 <laughs> 밀어준 골. 다시 최은성 뒤로 내준 골. 아, 이성훈 뻥 깠어요. 아, 임마누엘 투 잡아냅니다. 아, 좋아요. 재훈 선수 다시 잡아냅니다. 가요, 가요, 가요. 재훈 선수, 아, 멋있게 잘하고 있습니다. 아, <laughs> 아웃! 임마누엘 골이에요. 아, 자, 좋아요. 다시 재훈. 좋아요. 아, 밀렸어요. <laughs> 등치로 밀었어요. 다시 한번 최은성 임마누엘 뺐고요. 자, 임마누엘 밀어 올려줍니다. 곽혁은! 아, 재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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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훈! 슛! 골킵 잡아냅니다. 에라이 대 소리 됐어요. 아, 좋아요. 오병주 선수 잡았습니다만. 아, 김원두 공 잡아요. 김원두 슛! 아, 빗나갑니다. 아, 목 아파 죽겠네. <laughs> 다시 임마누엘 투 길게 밀어줍니다. 자, 임마누엘 투 허연수 다시 구도원. 자, 올라갑니다. 올라가요. 밀어줬어요, 허연수. 허연수 밀어준 골. 아, 남진 선수 빼냈어요. 남진 선수. <laughs> 남진 선수. 아, 사람을 갖고 놀아요. 아, 뒷발치기. 자, 최은성. 아, 밀어준 골. 재훈, 재훈. 아, 혁은 선수 밀어줬는데요. 재훈 선수 뺏깁니까? 아, 재훈 선수 꼭 뺏겼어요. 다시 임마누엘 투 잡아냅니다. 정성준 슛! 아, 빗나갑니다.
거기 해설 최은강 뛰어갑니다 이런 얘기 하지 마요. 헷갈려 그렇게 했었잖아 아들한테.
<laughs> 자, 남진 선수 다시, 아, 노래나 불러지. 슛 올라갑니다. 아, 아웃됐어요. 임마누엘 골.
파울 파울 파울.
안 내면 진다.
던졌습니다. 임마누엘 투. 아, 혁은, 혁은, 혁은. 아, 심판이 오르락이 불었어요.
그런 거 좀 봐줘.
<laughs>
못 본 척 할 수 있잖아.
자, 심판이 오래간만에 오르락이 한번 불었어요.
이거 실투하는 거야 지금.
뭐라고 하지 마세요. 자, 임마누엘 투 다시 올라갑니다.
자, 임마누엘. 자, 다시 공을 못 잡아본 사람들도 있으니까 공 잡을 수 있게 다 돌려주셔야 돼. 자, 최은성 공 잡습니다. 자, 최은 선수. 아, 뺏기네요. 게임 아웃.
너네 생활 나한테 안 돼.